치매는 동맥경화증이 원인이 돼서 생깁니다. 그런데 현대의학은 치매의 원인을 동맥경화증을 치매의 원인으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질까요? 저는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동맥경화증이라는 것은 피 속에 콜레스테롤이 높을 때 생기는 현상인데요. 이 콜레스테롤이라는 것은 특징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므로 먹으면 안 됩니다. 그게 우리 몸의 어떤 원리입니다. 콜레스테롤은 동물성 식품에만 들어있고요. 식물성 식품에는 안 들어있습니다. 이 세상에 동물성 식품을 안 먹고 살아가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대부분 동물성 식품을 먹는데 먹고도 아직 치매가 안 생긴 상태를 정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동물성 식품을 먹어서 콜레스테롤을 좀 올린 상태를 정상이라고 생각하니까 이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이 동맥경화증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치매가 생기는데 콜레스테롤은 높은데 치매는 생겼고 콜레스테롤이 높은 것은 아무런 이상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치매의 원인이 없다, 모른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콜레스테롤의 정상 수치는 P100cc에 130이 돼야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평균은 190 내지 한 200 정도 됩니다. 이렇게 높은 상태를 정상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판단하고 있으니까 이 치매의 원인이 동맥경화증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잘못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인정하지 않은 두 번째 이유가 동맥경화증이 시작되는 시점과 치매 증상이 나타나는 시점 사이에 이 시차가 굉장히 크게 난다는 것입니다. 동맥경화증은 한 10살 때쯤부터 생긴다고 되어 있고요. 치매 증상은 보통 한 60, 70 정도 돼서 나지 않습니까? 적어도 한 5, 60년 정도의 시차가 있으니까 이 동맥경화증이 치매의 원인이 된다 이렇게 인정을 잘 안 하겠죠. 어떤 원인이 있을 때 있고 바로 돌아서서 어떤 결과가 나타나면 그 원인이 그 결과의 원인이다 이렇게 바로 알게 되는데요. 어떤 결과는 있는데 한참 전에 잊어버리고 있을 정도로 한참 전에 어떤 원인이 있었다고 시작됐다고 한다면은 그 원인이 오래전에 시작된 것이 지금의 결과의 원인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잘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차 문제 때문에 동맥경화증이 치매의 원인이라 이렇게 인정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동맥경화증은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을 때 생기는데요. 세상에 동물성 식품을 일체 먹지 않고 식물성 식품만 먹는 사람은 아주 소수에 속하고 그런 사람들은 정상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동물성 식품을 먹어서 이 동맥경화증이 생기는 그 원인을 만들고 그게 이제 치매의 원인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다 동물성 식품을 먹으니까 먹는 것이 정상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사람은 동물성 식품을 먹어야 되고 안 먹으면 문제가 생긴다 이런 주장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이 주장에 따라서 다 동물성 식품을 먹고 그래서 먹는 것이 정상이기 때문에 먹어서 이 치매가 생긴데도 불구하고 동물성 식품이 다시 말하면 동맥경화증이 치매의 원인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의사들도 다 동물성 식품을 먹습니다. 그리고 일반인들과 비슷하게 치매가 생기고요. 그래서 현대의학은 동맥경화증이 치매의 원인이라는 것을 쉽게 인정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알고 보면 굉장히 간단한데도 불구하고 그걸 인정하기가 그렇게 이제 힘든가 봅니다.